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런 말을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 드십니까? 재림 혹은 종말이란 말을 우리가 듣게 되면은 어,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떠오르게 되냐면, 우리 믿는 자들은 어, 환난이나 핍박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사실 좀 어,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지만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시게 되면 우리 믿는 자들이 환난과 핍박을 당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게 되면 사실 좀 힘들어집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을 갖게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특별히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자신 있게 백 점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이 재림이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되면서 갖게 되는 막연한 두려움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이 길을 간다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믿음 생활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 우리가 참 이 찬양을 부를 때 감격스럽게 그리고 전심을 다해서 부릅니다. 우리 믿음의 순례가 끝나게 되는 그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걸어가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가지고 이 찬양을 부르게 되지요. 우리의 믿음의 순례가 시작되었습니다. 목적지까지 우리 끝까지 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목적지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통해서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천국을 향해 갑니다. 그런데 그 가는 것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그 완성이 이루어지기까지 <clears throat> 우리는 <clears throat> 어떻게 이 믿음의 순례를 계속 이어가야 하는가? 그게 참 중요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 믿음의 순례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이런 모습으로 이어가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순례를 정말 끝까지 그리고 아름답고 멋지게 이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면서 말씀 한번 같이 보십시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찾으셨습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일 절 이 절 보았습니다.
이 베드로 사도가 왜 편지를 썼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그 이유가 결국은 우리가 이 믿음의 순례의 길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 믿음의 자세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 이유 일 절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진실한 생각을 일깨워 생각하게 한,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게 됩니다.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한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까? 말씀과 주님의 명령을 기억하게 하려고 편지를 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 절과 이 절을 잘 연결시켜서 보면은 우리가 딱 중요하게 뽑아낼 수 있는 동사가 있습니다. 바로 일 절에서는 생각하게 하는 것과 이 절에서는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 다시 오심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극복하고 좁은 길, 좁은 문의 신앙생활을 끝까지 우리가 해나가면서 거짓 선생들, 이단들의 잘못된 가르침이나 유혹에 현혹되거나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생각하고 기억해야 된다. 무엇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올바른 기억과 우리 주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또한 천국에 대한 가르치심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북돋아 주셨던 그 주님의 말씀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을 실천해 나아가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 기억과 생각이 잘못된다면, 그 잘못된 기억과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 결과는 잘못된 결과가 맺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해 나아갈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바른 기억, 바른 생각을 가지고서 이 세상의 유혹과 이단의 미혹을 이겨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 기억하기 위해서 말씀을 잘 읽어야 되지요. 바른 생각을 갖기 위해서는 또한 읽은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에 대한 깊은 공부를 해야 되고 때로는 깊이 묵상하면서 그 말씀 가지고 주님과 대화하면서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른 기억, 바른 생각을 갖게 될 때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이단의 미혹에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소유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른 기억, 바른 생각할 수 있도록 늘 말씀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또 하나 가르쳐 주는 게 있습니다. 종말에 대해서 막연한 두려움 갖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막연한 두려움 어떻게 안 가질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어, 말씀의 마지막 부분으로 가서 보십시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팔 절과 구 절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읽어 내려가십시다. 팔 절 구 절. 자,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팔 절과 구 절을 보았습니다. 이 팔 절과 구 절을 통해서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어떤 자세로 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가 또 하나 우리에게 깊이 당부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하신 재림, 그것이 지체되는 것 같은 혹은 더디오는 것 같은 것, 그런 느낌을 갖게 되죠. 근데 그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이 더디어지는 것이 결코 나쁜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 최종 기한을 모르니 더 불안하다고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생활이 불안하기 때문에 흔들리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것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사는 시간 개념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루하루가 가면 어떻게 됩니까? 내 종말, 내 개인적인 생명이 끝나는 마지막에 가까워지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의 수명은 대강 어느 정도 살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은 있지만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 최종 기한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 못하기 때문에 흔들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갖고 사는 시간 개념 때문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개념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시간 개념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카이로스의 시간 개념입니다. 이 카이로스의 시간 개념이 무엇입니까? 구원이 이루어지기까지. 구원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시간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이 이루어지는 때의 시간 개념입니다. 따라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런 시간, 하나님의 시간 개념이 중요한 것이지요. 우리가 생각하는 하루 이틀 지나가는 시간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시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의 구원이 완성되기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오래 참고 오래 기다려주시는 그 시간 속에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은혜의 시간이 바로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아는 그 믿음, 그 시간을 이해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림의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 뜻하신 시간에 반드시 오십니다. 그게 카이로스의 시간 개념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카이로스의 시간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의 초점을 그냥 흘러가는 시간에 맞추지 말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에 맞추어서 살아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욱더 은혜 가운데 살게 될 것이고, 특별히 바른 말씀에 대한 기억과 바른 믿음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겠다라고 하는 우리 분명한 생각을 우리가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은혜 안에 살고 있는 이 시간이 귀한 것임을 깨달아 알고 우리의 믿음을 바로 세우기 위해 말씀에 대한 바른 기억, 말씀에 대한 나의 바른 생각을 세워나가는 우리가 된다면 그 종말이 언제든지 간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은혜 가운데 살고 있기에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흘러가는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에 초점 맞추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에 우리가 머물고 있을 때 막연한 불안감, 예수님 다시 언제 이 땅에 오실까? 그것에 따른 막연한 불안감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에 그 종말이 언제 오든지 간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의 품에 안긴 자, 천국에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자임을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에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의 시간 안에 살고 있는 자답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